뱁새잖아.
귀엽네. 귀엽다.
어, 목눈이 뱁새.
귀엽다. 아니, 분명 강릉 영동대가 어디 있는데? 아, 진짜 있지? 너 들어봤지? 강릉 영동대.
야구 야구 하는 데잖아.
그치?
내가 줄게.
야, 친구들 뭐야?
이, 삼, 사 년제 전문대야.
강릉 영동대는 전문대였구나.
너무 자기 <laughs> 자기적인 거 아니야?
아니, 근데 나 몰랐어, 전문대인 거.
그래.
너 알았어?
아니 몰랐는데.
그치? 이게 맞아.
강릉 영동대 간호학과가 있어. 물리치료학 물리치료과도 있어.
오. 그리고 비슷한 이름이 상당히 많다. 경동대, 그리고 원주대, 관동대. 야, 이름 왜 이렇게 다 비슷해? 경동대, 관동대, 원주대. 야, 한라대는 왜 여기 있어?
강
제주도에 없고?
<laughs> 그, 그, 그 제주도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니까. 강원대는 인정. 강원대는 있을만해.
야, 그 뭐지? 강릉 원주대랑 강원대랑 합쳐야 된다던데.
여기 있고 강원대 여기 있는데?
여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.
어?
그 춘천에 있는 게 뭔가 찐 아닐까?
왜 이렇게 많아?
약간 분결.
야, 네 동생 강지원 맞지?
어, 왜? 왜?
내가 체리바이한테 얘 도망갈 거래 이러고 왔어.
야.
얘 지금 애 앞길 맞고 왔어.
야, 근데 춘천 닭갈비 할 때 그 춘천이 강원도 춘천인가?
응.
약간 느낌상으로는 충청도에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전라도나?
충청 닭갈비잖아, 근데.
근데 충청도에 춘천이 없지 않아?
응.
어, 아마도.
나 제주도에 있는 대학교 갈 거야.
아,
나 제주 제주대 육 년 살기 할 거임.
너 이거 뭐야?
나도 제주도 살고 싶어.
아니 지가?